안녕하세요. 짱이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말 아침이라요. 환한 낮에 햇빛을 한껏 받고 있는 아이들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죠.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요. 분갈이 하나 몇 개 하고서 베란다 아이들 이렇게 점검하러 나왔답니다. 제가 어저께 저녁 때 걸이대 아이들은 살균제를 주었다 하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안쪽의 아이들은 밤 12시에 <laughs> 살균제를 주었답니다. 그런데 약간 다르게 했어요. 바깥의 아이들은 충분히 주었고 안쪽의 아이들은 좀 반쯤 젖는다 싶게 그렇게 주었답니다. 대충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씩 훑어보기는 했는데요. 개별적으로 손질을 못 해가지고 하엽이 밑에 잔뜩 끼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물 반응을 조금씩 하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아침 되니까 물 흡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른 요거 호피복랑금 많이 좋아졌죠. 진짜 처음보다는 엄청 건강해졌어요. 요 글로우는요, 진짜 순한 것 같아요. 항상 그 모습 그대로인 것 같고 색감도 저렇게 유지를 한답니다. 이 글로우 종류는 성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연봉이랍니다. 연봉도 물 반응을 조금 해서 잎장을 조금 올렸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요 황금 염자를 제가 이 노란빛이 예뻐가지고 최근에 데려왔는데 저렇게 뿔그스름하게 물이 드네요. 저 그 노란빛을 보려고 한 건데 어쨌든 다져지고 예뻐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화이트 그린이가 이렇게 뿔그스름하게 색이 올라오죠. 이제 분지도 웬만히 끝낸 것 같고 두 개 두 개씩 갈라져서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6월달 중순쯤, 6월쯤 날짜를 한번 따져봐서 조금씩 이제 여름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여놔서 자리를 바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저도 부족하기 때문에 자리 바꿈을 해야 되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안쪽에서 조금 얼굴을 펴지거나 그런 아이들, 햇빛이 부족해서 얼굴을 벌리고 있는 그런 아이들하고 한두 아이 교체를 하기는 했는데 거의 표시가 안 나죠. 아, 이 아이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샤올레신스랍니다. 제가 묵은둥이로 데려오기는 했지만 물 반응을 확실하게 하고요. 또 하엽도 만들어내는 게 좀 건강하다는 표시를 내는 것 같고, 요 석연화 금은요, 아무래도 농장을 <laughs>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집에서 하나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덩치가 큰 아이를 데리고 있다라고 했는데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요. 자, 요거 상그릴라인데요. 요 아이가 요즘에 색감이 이렇게 올라와요. 초봄에는 그렇게 안 예뻤거든요. 요즘 뿔그스름하게 이렇게 색감이 올라오고요. 자, 요거는 베라하긴스랍니다. 베라하긴스가 처음 올 때요, 아주 옷자람도 있었고 잎장이 숭숭숭숭 벌어졌었어요. 근데 걸이대에서 초봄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다져서 촘촘하게 만들어주는 요 살구빛이 또 너무 예쁘죠. 그리고 환엽 롱기시마인가? <laughs> 이름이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롱기시마인데요. 걸이대에 나와 있는 아이는 이렇게 예뻐요. 그런데 안쪽에 있는 아이는 아주 못생겼습니다. 자리를 조금 바꿔줘야 되는데 갑자기 나오면 화상을 입을까 싶어서 지금 햇빛 적응 훈련을 시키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춥스예요. 춥스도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아이랍니다. 상당히 매력 있고요. 저는 이 춥스의 녹빛과 빨간빛 두 가지 톤으로 나오는 게 너무 예뻐요. 마순도 이 하늘빛이 진짜 예쁘죠? 맑으스름한 빛깔이 아주 예쁘고, 제가 이 집시를 이렇게 또 여전히 아가를 데리고 있죠. 제 동료 지인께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 영상을 보고 다육이를 편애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부정을 못하고 인정을 했답니다. 처음 데려와서 사랑댐 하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항상 매일매일 눈맞춤하면서 예뻐하면서, 또 안쪽에서 제 사랑을 못 받는 아이들은 늘 그 자리에서 불쌍하게 있죠. 그래서 자리 바꿈을 조금 했는데 저기 있는 하트 딜라이트가 이제 두 번째 물 먹고 이렇게 나왔어요. 오늘 아침에 내놨는데 사실은 좀 걱정이 돼요. 이렇게 강한 햇빛에 갑자기 나온 건 아니지만 조금 적응 훈련을 시킨다고 나름대로 시켰는데 그래도 혹시나 화상을 입을까 조금 걱정이 되고요. 요거 기르바이 장미는요, 상당히 저희 집에서 오래된 아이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물을 싹 빼고 녹빛을 올리고 있는데 색감이 들어오는 이런 샹그릴라도 있는가 하면 이렇게 또 여름이라고 더워서 색을 완전히 빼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도 걸이대 아이들은 웬만큼 자리를 잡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라 크게 걱정을 하지 않고요. 어저께 이제 살균제, 살충제 여기 아이들은 이제 다 했어요. 오늘 키핑장에 가서 마지막 살균제를 하면 된답니다. 자, 여기도 제가 예뻐하는 동그리들 있죠. 이런 저는 방울처럼 동글동글한 이런 아이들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요게 베이비 필 거 아주 못난이에요. 제가 두 번째 데려와서 실패했다라고 말씀을 드린 그 아이인데, 이 아이가 다시 건강해지면 이 속살, 여기 얼굴 모양을 제대로 만들어내면 수형이 멋진 수형이 될 것 같다라는 그 구독자님의 말씀에 용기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햇빛에 내놓고 열심히 달구고 있답니다. 언제 예뻐질려나 몰라요. <laughs> 자, 그리고 미인도 자리가 부족해서 아메치스하고 그냥 일반 미인하고 이렇게 합식을 해서 콩분에다가 이렇게 내놨는데요. 이 미인류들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몇 개 되지도 않지만 무조건 햇빛에 그렇게 내놓는답니다. 에어컨 실외기 위에 또 하나가 있죠. 자, 그리고 안쪽에 아이들도 자리바꿈을 조금 했어요.
여기 지난번에 자리바꿈 했다 하고 내놨는데 이 아이가 색도 입장에 살짝 들어오면서 일단은 치마 입은 거는 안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 밑입장을 한 바퀴 둘러서 따주려고 하는데 어제 약물을 주어 가지고 조금 물이 완전히 마른 다음에 따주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요게 홍치한데 색을 완전히 뺐죠. 그리고 요게 골든글로우랍니다. 이 아이는요, 안에 있으나 거리에 나가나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햇살 받는 모습이 너무 예쁜데 저 헤르미온느도 그늘에 있어가지고 안 예뻐 보이네요. 햇빛 쪽으로 나오면 저 핑크색이 너무 예쁩니다. 안 되겠어요. 제가 잠깐 꺼내서 저 두 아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헤르미온느를 꺼냈답니다. 이 핑크색 물이 약간 빠졌어요. 안쪽에 어젯밤에 물을 주어가지고 생장점에 물이 조금 약간 고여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물 반응을 좀 하는 것 같아서 아주 예뻐 보입니다. 또 편애한다 소리를 또 듣겠어요. 또 포크엔젤도 하나 꺼내볼게요. 자, 여기 포크엔젤 금이 나왔죠? 제가 이 아이를 요 앞쪽에 놓았다가요, 왜 안으로 들여놨냐면 요렇게 물이 살짝 들더라고요. 뿔그스름하게. 이 아이는 노란색 병아리 색깔이 예뻐가지고 그 노란색 병아리 색깔을 보고 싶어서 안쪽에 잠깐 들여 놓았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웃자라는 성향이 있거든요. 이렇게 웃자라고 늘어지면서 자라는 아이인데 이거는 취향에 따라 다져서 키울 건지 늘어뜨리면서 키울 건지 그렇게 결정하셔가지고 예쁜 모습 요 노란빛을 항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도양분의 쪼꼬미 아이들은 내내 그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요렇게 어릴수록 조금 햇빛이 부족하고 물이 과하거나 하면 얼굴을 벌릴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변함없이 항상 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햇빛을 받게끔 이렇게 관리를 한답니다. 그리고 기존에 내 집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아이들은요, 약간 자리 변동을 해도 크게 변화가 없어요. 제 집 환경에 적응을 해가지고 잘 견뎌주고 여름도 잘 견딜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레드길바 요게 너무 물을 탱탱 먹고 녹빛이 싹 올라와서 여기도 앞에다 놨다고 했잖아요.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부러질 것처럼 너무 탕탕해서 걱정을 했는데 부드러워지고 어쨌든 화상도 지금 안 입었어요. 여기서 한 일주일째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화상을 안 입어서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그리고 그래도 제가 눈길을 <laughs> 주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보여드린답니다. 이거 개나리예요. 개나리도 요번에는 몸살도 그리 심하지 않고 그냥 잘 견뎌주는 게 기특하답니다. 이런 아이들을 제가 워낙 성격이 순해서 안 이뻐하는 건 아니에요. 편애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변함없이 항상 그 자리에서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이런 아이들에게는 어쨌든 걱정이 좀 덜 되기 때문에 자주 안 살펴보는 거는 사실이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 두 아이가 있는데요. 요거는 핑크색이 제가 예뻐가지고 얼마 전에 데려왔죠. 이런 핑크 치설성을 오래되었는데 데려올 생각을 안 했었는데 또 이렇게 데려다 놓고 핑크색을 보니까 힐링도 되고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어쨌든 유행을 타는 아이들도 한두 아이씩 섞어서 키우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는 클로이랍니다. 키핑장에서 크는 클로이가 하도 예뻐 보여서 제가 집에서도 또 하나 데리고 있고 싶어서 이렇게 데려다 놓았는데요. 이 아이가 살짝 흔들려요. 지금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뿌리를 완전하게 잡은 것 같진 않은데 혹시 하루 이틀 지켜봤다가 여전히 흔들린다 싶으면 분갈이를 다시 해주려고 한답니다. 요거는요, 요번에 물관수를 안 했어요. 뿌리가 흔들려서 살짝 운물만 주는 식으로 그렇게 관리를 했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강원도에서 데리고 온 인어예요. 인어가 분갈이하고 나서 요 화분이 조금 컸던지 얼굴을 이렇게 벌렸죠. 그래서 햇빛에 좀 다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지금 햇빛 적응 훈련 시키고 있어요. 약간 반그늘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해가 기울었는데요. 오전 중 햇빛에 한 2시간 정도 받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다음번에는 요 앞으로 올 거고요. 그 다음번에는 요 앞으로 올 거예요. 그렇게 자리 바꾸름을 해가지고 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사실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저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데 거기에서 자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한답니다. 인어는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 성격을 잘 모르는데요. 이 잎장에 그 레인드랍처럼 돌기를 이렇게 한두 개 갖고 있어요. 그런 종류의 교배종이다 싶어가지고 비슷하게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 들은 김에 또 하나 말씀을 드리려면요. 걸이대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내 집 환경에 적응이 되어 있는 아이들은 아직 5월달 뭐 온도가 30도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아침인 경우에는 온도가 진짜 적당해요. 햇살도 따뜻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런 때는 이런 아이들 그냥 충분히 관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나 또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제가 춥스를 분갈이를 하고서요. 첫 번째 물을 주고 또 어저께 요거는요 잎장에만 약물을 살짝 뿌려 주었어요. 속에까지는 안 적게 그렇게 주었는데 뭐 워낙 성격을 아는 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 그래도 뿌리를 건드렸기 때문에 적응하라고 이렇게 안쪽에 있죠. 요 아이도 뿌리 활착을 하면 이제 걸이대로 나가야 돼요.
햇빛을 충분히 봐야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애장하는 부여분에다 이렇게 심어주니까 딱 안성맞춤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볼 때마다 예쁘고 이렇게 오래된 아이도 저도 예뻐한답니다. 자, 그리고 얼굴을 이렇게 피는 분갈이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있지요. 그리고 이 까망둥이가 제가 잎장이 물이 차서 가위밥을 주었다 했는데요. 어저께 약물을 잎장에다만 적셔주고 놨는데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도 이제 물 반응을 살짝 하는 것 같은데 본격적인 물은 주지 않았어요. 상당히 좀 조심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기존의 환경에 적응을 하는 아이들은요, 물을 충분히 주시되 골라서 최근에 들어왔거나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이들에게는 5월, 6월 달에 물 주는 거를 조금 조심을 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구분해 가지고 두 파트로 나누어서 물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안쪽에도 제가 분갈이한 아이들을 오전 햇빛이 저 안쪽 벽까지 아침에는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햇빛을 받긴 했는데 벌써 저렇게 그늘이 지죠. 어쨌든 저기서 적응을 잘 하면 앞쪽으로 끄집어 내려고 하고요. 제가 마제스틱 피치를 저기다 놨어요. 이 아이도 얼굴을 너무 벌린다 싶어가지고 햇빛을 조금 받으라고 이렇게 내놨답니다. 자, 여기 콩분에 있는 아이들이 항상 똑같은 크기로 뭐 크게 성장을 하는 것도 보이지 않고 이러고 있어요. 요런 아이들도 진짜 3, 4년 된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또 요거는 또 뿌리가 각 몸으로 분리돼서 제가 다시 잎꽂이 하듯이 그렇게 해가지고 심어놓은 아이인데 활성화를 보이고 있고요. 기천금이 여기 있어요. 덩치가 작다고 바깥에 한번 나가지도 않고 금 종류라 이렇게 반그늘에서 키우는데요. 이렇게 조금이 콩분이라도 내 집 환경에서 오랫동안 적응이 된 아이들은 그렇게 크게 아픈 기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물도 충분히 관수를 해도 별 무리가 없고요. 여기가 또 이렇게 햇빛이 참 좋아요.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받는답니다. 이 트레일러는 좋은 게 이렇게 살짝살짝 이동을 하면서 제가 집에 있는 동안만큼은 햇빛 쪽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집에 있는 현재 콩분이 뭐 이 정도 수준이에요. 거의 캠핑장에 많이 가 있고요. 그래도 이 아이들은 환경을 적응을 했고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안 해준 상태로 올해는 그냥 넘기고 가을에 좀 해줄까 생각하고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서 그러고 있고요. 요거 또 많이 컸죠. 여기에 또 변함없이 아 진짜 두 개밖에 안 나오죠. 여기 하나가 지금 속에서 나오긴 하는데요. 저 아이가 좀 밀고 나와서 세 개를 만들어 주었으면 진짜 소원이 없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이 물관리 하실 때 안쪽과 바깥쪽을 다르게 하고, 또 하나 기존에 집에서 적응이 되어서 오랫동안 있는 아이하고 최근에 들어와서 이렇게 분갈이해서 있는 아이들, 또 새로 들어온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물관리를 조금 조심해서 물관리를 조금씩 소량으로 점차 늘려서 뿌리 활착을 잘 하게끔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아주 한여름에는요, 선풍기도 팡팡 틀어주고 또 그때쯤이면 뿌리 활착을 내서 오히려 건강하고 좀 무너져 내리는 게 별로 없는데요. 이 초여름하고 늦여름에 아이들이 많이 아파하는 경우가 좀 덜어 있어요. 그런 걸 세심히 관찰하셔가지고 아이들 하루하루 눈도장 찍으면서 무엇을 원하는지 읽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아이들과 눈맞춤하면서 교감하면서 힐링도 하시고 아이들 아프지 않게 예쁘게 건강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 아침 베란다 걸이대 소식 이렇게 전해드렸답니다. 늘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